안녕하세요. 나우쿠킹 이나누입니다. 더워질수록 더 많이 나오는 게 이 오이인데요. 이 오이를 이용해서 매콤하고 칼칼하고 간단한 오이 피클입니다. 굵은 소금으로 문질러서 돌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헹구어주세요. 오이를 길이로 반을 잘라서 저는 한꺼번에 그냥 이렇게 칼로 세모꼴로 해서 씨를 한 번에 도려내 주는데요. 대충 도려내 주는데 야, 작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 주셔도 돼요. 씨가 오래되면 멀컹멀컹해지거든요. 씨만 제거해 주시면 오랫동안 아삭아삭하게 오이를 드실 수가 있어요. 모양을 세모다랗게 썰어 줄게요. 좀 재밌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썰어 주시면 돼요. 이 모양으로. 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꽃소금 세 큰술을 넣어서 버무린 후에 삼십 분 정도 절여주세요. 양파는 네모지게 썰어주세요. 마늘은 편으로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반을 가르신 후에 씨를 제거하셔서 다져주시면 돼요. 삼십 분이 지나서 이렇게 물이 생겼어요. 오이 물이. 헹구지 마시고 그대로 체에 받쳐서 오이 절인 물을 빼주세요. 물기 뺀 오이를 넣어주시고요. 양파 넣어주시고 마늘 슬라이스한 거 넣어주시고요. 고추 채 썬 거 넣어주세요. 두반장 넣어주세요. 설탕 넣어주시고 식초 넣어주세요. 음, 새콤하면서 약간 매콤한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버무리신 후에 냉장고에 넣어서 하룻밤 지난 다음에 드시면 되는데 최소한 한 시간 이상 후에 드시면 됩니다. 가장 맛있을 때는 냉장고에 하루 지나서가 가장 맛있어요. 버무린 오이 피클을 통에 담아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피클물을 끓이지 않고 매콤하고 칼칼한 오이 피클이 완성입니다.